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현재 시간 구월 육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 한 주의 마무리죠. 일단 빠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사일 수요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이브인데요. 보시면은 이 당시에 한 세 시간 만에 정확하게 급등 쏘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알파쿼크 십이 퍼센트에 이어서 이 에이브코인도 수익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은 이렇게 급등 왔던 코인들의 타점을 일일이 다 잡아드리면서 지금도 함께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이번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돈까지 벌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절대 유료 리딩방 아닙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원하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이 영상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수이코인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보다 정확한 실시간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거 차트 보시게 되시면은 일봉으로 제가 좀 켜놨고요. 자, 팔월 초까지 엄청난 하락세를 이어왔던 이 수이코인은 미리 그어드린 이 빨간 색깔 하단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제일 위쪽 천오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한 방에 강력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 오다가 조정을 받았고요. 지금 다시금 아래쪽 추세선까지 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 전과 같이 추세선 아래쪽에서 정확하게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고, 이런 흐름을 미루어 봤을 때 그만큼 이 빨간색 추세선의 지지 힘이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수이코인은 시가총액이 삼조 원에 달하는 사이즈가 꽤나 큰 코인인데, 이러한 수이가 지지나 저항의 움직임도 보여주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상하방 움직임이 나온다는 것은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를 하고 있다, 즉 투자를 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정말 수차례 반복됐던 이런 지속적인 개미 털기로 인해서 수많은 개미들이 털려나간 지금의 자리는 세력들에게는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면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자리인 겁니다. 지금 당장은 이 노란 색깔 육십 일 이평선의 돌파를 앞두고 있고요. 어, 여기까지 좀 시원하게 뚫어준다면은 최소 지금 자리부터 일 차적으로 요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추가적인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첫 번째 매물대까지 돌파를 한다면은 이전 흐름처럼 바로 이렇게 천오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꽤나 높은 수익을 구월달 안에 충분히 챙겨볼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이번 주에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알파쿼크나 또 에이브코인 다들 기억하시죠? 이 두 종목 전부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라는 급등 보여주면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런 급등 코인들은 제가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려요. 영상은 지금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지만 정보방에서는 바로바로 제가 다이렉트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런 정보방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고 그 링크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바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비용 요구 일절 없어요. 돈 한 푼 안 받으니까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추천드린 이 수이코인은 앞으로의 시장 대응법 정보방에서 바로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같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